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사는 데서 엘파소에서 Dallas까지 열 시간 운전을 해서 요 고기를 먹으러 갑니다. 예, 고기 뷔페집. 제가 사는 데는 아주 시골이라 한국 음식을 어, 별로 찾아볼 수가 없어요. 이런 고기 뷔페집은 없기 때문에 어, 사 일 노는 날이라 한번 운전을 해서 갑니다.
I've never been where I'd like to be.
네, 저희들은 콤보를 시켰어요. 마라탕, 그 마라탕과 또, 어, 고기 뷔페를 같이 먹을 수 있는 콤보를 시켰는데 삼십사 불 구십구 전, 그러니까 거의 한국 돈 한 사만 원씩 하죠. 일 인분에, 일 인당. 어, 근데 아주 먹는 게 너무나 맛있었어요. 고기가 엄청 잘 나오고 많은 고기를 뭐 먹을 순 없겠지만은 그래도 한국적인 분위기를 느끼기 위해서 아주 좋은 하루였답니다.
I try to walk to the deep
네, 한국에 사시는 분들이 혹시 이 이야기를 듣는다면 미쳤다고 하시겠죠. 무슨 고기 뷔페집을 열 시간씩 운전을 해서 가느냐. 하지만 엘파소에 혹시 사신다면은 제 마음을 다 이해하실 겁니다. 저희가 사는 데는 바다도 없고 멕시코 국경 근처이기 때문에, 어, 뭐 어디 돌아다닐 데도 없고 그렇게 뭐 발전된 도시도 아닙니다. 그러니 쉬는 날마다, 어, 근처에 있는 도시, 뭐 한국에서 치면 열 시간 운전한다고 하면 미쳤다고 하겠죠. 하지만 저희들은 어, 큰 맘 먹고 이렇게 갈 때도 있습니다. 네, 요 앞에 보이는 꼬마가 얼마나 한국말도 잘하고 한국 음식을 잘 먹는지 너무나 기쁘답니다. 귀여워요. 그리고, 어, 이분들은 엘파소에서 사시다가 큰 대도시 Dallas로 이사 가셨기 때문에 저희들이 겸사겸사 만나러 왔어요.
I try to walk to the deep end. All it takes is a little
네, 먹어도 먹어도 끝이 없는데 계속 들어가니 이거 뭐, 뭐 고무줄 바지라도 입고 왔어야 됐을 것 같습니다.
I will break your heart. I try to walk to the deep end.
네, 오늘 저희들을 대접해 주신 앞에 앉아 계시는 사모님께 감사의 말씀을 다시 드리고 또 고기도 이렇게 많이 갖다 주시는 아주머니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
This fire that will break your heart.
네, 우삼겹살과 또, 어, 차돌배기 그리고 우설, 소 혓바닥 고기를 지금 또 먹으려고 합니다.
All it takes is a little spark. I'm sick and tired having to pretend.
네, Dallas에 오시는 분들 요 Shabu Shabu집 꼭 한번 들려서 맛있게 드셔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시청 감사드리고요. 계속 지켜봐 주십시오.
All it takes is a little spark. I'm sick and tired having to pretend.
Forest fire that will break your heart.